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9장 23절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3절로 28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아멘. 80년대 제 기억으로는 그 일본의 하여튼 선풍적인 그 드라마가 있었어요. 오싱이라고 하는 드라마인데 온 국민이 그걸 보고 눈물로 그냥 감동했던 드라마예요. 근데 그 드라마가 시청률이 한 70%까지 올라가는 기록적인 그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는데 그건 뭐냐면 일본이 국부가 쌓이면서 이 나라의 국부의 연원이 어딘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국민들에게 새로운 의식 교육을 시킨 드라마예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느냐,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살게 되었느냐, 우리가 이렇게 먹고 살만하게 된 게 누가 고생해서 그렇게 쌓은 것이냐, 이런 걸 가르치고자 한 어떻게 보면 국민 계도적, 국민 계몽적인 프로그램이었어요. 한국에서 그 프로그램을 카피를 해서 갓난이라는 프로그램으로 그걸 만들었습니다. 사실은 베낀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제가 하여튼 그 드라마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그런 걸 느꼈습니다. 우리의 지금이 현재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늘 기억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이 거기에 있구나예요.
좋은 신앙이란 무엇이겠습니까? 건강한 신앙, 바른 믿음, 그건 신앙의 첫 자리를 기억하는 일이에요. 내가 어떤 인간이었는지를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좋은 신앙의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그렇게 제사를 드렸겠어요? 왜 지금 실제로 유월절을 계속 지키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노예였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저는 아침마다 샤워할 때 감사가 정말 넘쳐요. 여기 어르신들도 계시고 나이 많은 분들 계시지만은 초등학교 때 누가 집에 샤워 달린 집에서 누가 살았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참 명절 때나 동네 목욕탕 가서 추석 때나 뭐 구정 때나 한 번씩 가서 동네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해야 되는 시대를 살았지 않습니까? 좀 넉넉한 집은 뭐 좀 자주 갔겠지만은 집에서 샤워 한 번 하려면 그 연탄불에다 물을 데워가지고 그 물 가지고 참 옹기종기 옹색하게 바가지로 한 바가지씩 퍼서 샤워하고 그런 시절을 다 보냈습니다. 전쟁 중은 오죽했겠습니까? 그런 시대를 기억한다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출발점이 어딘지를 기억하는 일이죠. 이렇게 물만 틀면 샤워가 나오는 거, 저는 제가 그 아파트 처음 이사 가서 너무나 감동했어요. 언제든지 물만 틀면 따뜻한 물이 나온다는 게 상상이나 할 법한 일입니까? 그러나 오늘날 그런 것에 대한 누가 감사가 있겠어요? 보십시오. 어제 이렇게 미세먼지 때문에 비행기가 스물 몇 편 결항이 되고 이런 시대로 왔습니다. 오늘날 생수를 마시는 게 당연한 일이 됐지만 제가 중고등학교 때만 해도 어느 산에를 가더라도 계곡물을 마음 놓고 마셨습니다. 그렇게 마시고 한참 등산해서 산 중턱 위에 올라가면은 절에 승려들이 목욕하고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 목욕한 물을 마신 것이죠. 그러나 탈나지 않았습니다. 물이 내려오면서 정화가 되고 결국은 어디를 가나 마실 수 있는 물이 있었던 시대를 떠나서 지금은 생수를 마시지 않으면 불안해서 마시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고, 그렇게 우리가 공기를 마음껏 쉴 수 없는, 그래서 어제는 제가 마스크 요새 하고 다녀요. 안 그래도 기침이 심한데 또 먼지까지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침에 장황한 얘기 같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 중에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지극히 당연한 것으로, 지극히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겨서 그걸 함부로 대했지만은 어떤 것도 우리에게 당연하게 주어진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의 어떤 것을 누리더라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누군가의 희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점점점 빚진 자의 마음을 깨달아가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누리는 것, 내가 먹고 사는 것, 이거 다 어디서 왔냐는 것이죠. 우리가 월급 받아가지고 일 좀 하고 월급 받아서 사는 게 아니에요. 그 종이 지폐 그건 몇 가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한국의 그 10,000원짜리 지폐, 5만 원짜리 지폐 미국 가면은 휴지도 안 되고 화장지도 안 되는 종인데 이 땅에 종이돈이 한국 천국 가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는 것들이 돈 때문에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사람들만의 관계로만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존재의 근원 뿌리를 더듬어 올라가는 것, 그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어디서부터 이런 자유함이 왔냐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그 자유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제사 제도 속에 함몰되어 갔던 것입니다. 습관이 되고 익숙해졌지만 나중에는 그 제사의 진정한 의미나 가치를 놓쳐버렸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동물 제사를 그렇게 드렸던 것이죠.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 그분은 천사하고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 그분은 모세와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 그분은 일반 제사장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가 뿌리에서부터 발견한다면 우리는 그분에 대한 관점이 달라질 것이에요. 바리새인들과 논쟁했습니다. 너 50도 안 된 주제에 네가 무슨 그런 얘기를 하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내가 아브라함 전부터 있었느니라. 여러분 그 말 깊이 생각해 보셨어요? 예수님께서 논쟁하다가 내가 아브라함 이전부터 있었대요. 아니 50도 안 된 나이에 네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그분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나타나셨지만 그분은 아브라함 이전부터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또 하나의 메시지죠. 그리고 그분이 어디서 오셨나, 언제부터 계셨나, 영원 전부터 계셨다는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이해를 한다면은 이 제사의 의미도 좀 더 분명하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인간이 하늘의 모형을 가지고 만든 성막에서 드려진 제사는 해마다 욤 키푸르 그날 대제사장이 한번 들어가 속죄를 했지만 왜 그 다음 해 또 대속죄일에 또 들어갔어야 했을까요? 어쩌면 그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그날 속죄함을 받았지만 그날 그렇게 감격을 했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들어갔다가 나올 때 놀랍게도 그게 이게 제사장이 나온 길만을 목 빼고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얼굴에 빛나는 영광을 보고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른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못 나오면 속죄를 못 받은 거니까. 그래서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를 받고 나왔구나, 이걸 확인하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린 것이죠. 그러나 유효기간은 1년이에요.
또 1년 있다가 또 제사를 똑같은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제사 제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죄를 기억하긴 했지만 죄로부터 영원한 자유를 누린 건 아니에요. 집행유예를 해마다 선고받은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너 1년이야. 효력은 1년이야. 또 지나면 집행유예 기간 끝나면 다시 또 재판 또 받았어야 돼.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그 집행유예의 마지막 선고 이래 법관이 사망 선고를 내린 것입니다. 더 이상 너는 집행유예 자격이 없고 이 마땅히 죽어 마땅하니까 사형 선고를 내린 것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법관이 법복을 벗고 본인이 그 사형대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그 십자가 사건의 진정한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여기 이렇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 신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하늘에 있는 모형으로 만든 이 성소에서 드려졌던 제사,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모든 성전의 기구들, 그런 것들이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필요했겠냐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성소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늘 성소로 바로 들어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 성소는 전부 손으로 만든 것이었어요. 여러분들 출애굽기 보면 알겠지만 35장 말씀 가보면은 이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만든 사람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아히사막의 아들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두 사람, 공교한 손을 가진 사람, 정말 그 기술자예요. 정말 대단한 장인들이죠. 그 장인들이 만든 성전 기구들을 가지고 만든 성소에서 그 성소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피를 다 뿌렸고, 그리고 그 깨끗해졌다고 믿는 성전 안에서 그런 제사가 해마다 드려졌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성전에 들어가야 대제사장이라고 믿었고 그 성전에서만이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성전을 일으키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성전, 몸된 성전을 가리켜서 말씀하시고 본인이 직접 하늘 성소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제사, 영원한 제사, 단 한 번의 제사, 그렇지만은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다는 것이죠. 그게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요지입니다. 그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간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예수님은 해마다 그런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다른 제사장들처럼, 대제사장들처럼 해마다 또 제사를 드려야 한다면 1년마다 한 번씩 다시 오셔서 1년마다 한 번씩 십자가에 올라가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세상 끝에 나타나셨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것이 세상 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지금까지 우리 살아있는데, 예수님 오신 지 2000년이나 지나도 우리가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죄의 종식을 시켰다는 것은, 죄의 마지막 종지부를 찍었다는 것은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뜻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첫날이 하루고 하루가 첫날이에요. 천년이 하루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틀 참으셨어요. 우리는 2000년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래, 지금 우리가 이런 환경적 재앙을 보면서 인간에게 과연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을까? 여기 앉은 분들은 다행히 뭐 천수를 다하고 돌아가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자녀 세대를 보면 가슴이 답답해요. 솔직히 혼자 살았으면 싶어요. 어쨌든 그 마지막 시대가 시작이 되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는 것, 그 종말론적 시각에서 예수님의 사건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이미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심판을 면제받는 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 보내신 이를 듣고 믿고 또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건은 심판으로부터의 면죄부예요. 그러면 왜 심판으로부터의 면제가 되냐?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뭐냐? 우리한테 입학 통지서가 먼저 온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뭐 성적이 그렇게 고등학교 때 때 full A를 안 받은 것 같은데 어쨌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위 그 입학 사정제도에서 early decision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먼저 우리가 입학 허가서를 받은 것이에요. 그 early decision이라는 게 먼저 admission을 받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받은 사람은 고3 생활이 얼마나 달라질까요? 마지막까지 입학 허가서가 안 오는 학생하고 early decision을 거쳐서 입학 허가서를 먼저 받은 사람하고 고3 나머지 생활의 삶의 질이 얼마나 다를까요? 여러분 한번 주위에 한번 자녀들 보십시오. 이미 이 입학 허가서 받은 사람들 나머지 고3 생활이 어떻게 되는지. 요새 뭐 고3이 숟가락을 안 들면 부모가 숟가락도 못 든다 그러던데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고3이 숨을 크게 쉬면 부모들은 숨을 죽여야 된대요. 근데 입학 허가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삶이 어떻게 되냐면, 나머지 고등학교 3학년의 생활이 정말 자유분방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입학 허가서를 미리 받은 것처럼. 그게 예수 믿는 재미예요. 즐거움이에요. 기쁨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언제 지금 합격 통지서가 올지 안 올지 몰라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그걸 받은 거예요, 이미. 얼마나 즐겁습니까? 얼마나 자유합니까? 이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 그래서 나를 위해서 씁니까? 아니에요. 불안해하는 애들 뭐 에세이라도 하나 더 써주든지. <laughs> 그게 그 27절 말씀 보십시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입니다. 아니, 안 죽는다면요. 예수님 믿으면 안 죽는다면요. 나를 믿으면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래요. 그 말씀과 이 말씀을 우리가 합쳐보면 인간에게 두 번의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의 생명과 죽음 이후의 죽음이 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다. 육신의 목숨은 누구나 죽는다. 그러나 그 다음에 정해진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죽음과 생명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영생과 영벌이라고 표현하지만, 그래요, 우리는 그 이후의 생명에 대한 입학 허가서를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세상 사람들이 코웃음을 치지 않겠어요? 그 무슨 말, 죽으면 끝이지 뭐가. 여러분, 죽음이 끝이면 우리가 왜 이러고 살겠습니까? 죽음이 다면 우리가 왜 이러고 살겠어요? 이거 우리처럼 바보 같은 인생이 어디 있어요? 이 시간에 낚시 한 번 더 가고 골프나 한 번 더 가지. 그리고 뭐 해외여행이나 자주 다니시지 뭐하러 이렇게 살겠어요? 그런데 안 그렇다는 거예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 성소로 들어가셨어요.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지금 중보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다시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우리 이걸 재림이라고 말합니다. 파루지아라고 그러죠. 예수님 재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누가 알겠습니까?
이걸 비웃는 사람들이 있어요. 비교 종교학자들 중에 오광남 씨라고 예수는 없다 뭐 이런 책을 쓴 분이 있어요. 이 비유를 아주 그냥 코믹하게 다 조롱하고 있습니다. 남태평양 제도에 와서 독일의 이렇게 점령군들이 점령하고 있다가 2차 대전에 패하고 나서 제도에서 빠져나갔는데 아직도 그 원주민들은 비행기 타고 간 그들을 다시 돌아올 걸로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신앙을 그런 차원으로 격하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목적이 심판의 시작임을 기억한다면 그 심판의 완성을 위해서 다시 오신다는 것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이 히브리서를 따라가면서 나중에 11장 이후를 가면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믿음이 결코 편한 길이 아니에요. 그러나 믿음은 그 많은 고난에도 불구하고 기쁨을 잃지 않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얼마나 고난을 겪었습니까? 구약의 예수님을 예표하는 고난이 얼마나 요셉에게 많이 찾아왔습니까? 아버지에게 사랑받고 채색 옷을 입었지만은 어느 날 졸지에 노예가 되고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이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모든 힘과 열정을 다해서 섬겼더니 다시 감옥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감옥에서도 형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의 삶, 입학 통지서를 받아든 이후의 삶은 어떤 어려움과 형편과 처지에 있건 빼앗기지 않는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합격했어. 나는 이미 그 학교에 가기로 결정이 돼 있어. 그래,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평강과 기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들이 나와서 이 몇 줄 안 되는 성경을 읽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각자 개인의 기도 자리로 나아가는 까닭은 그 빼앗기지 않는 기쁨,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기쁨, 놀랍게도 그런 샬롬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샬롬을 누군가에게 우리가 전해줄 것인가, 누군가에게 알려줄 것인가, 누군가와 이것을 함께 누릴 것인가, 그걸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다니엘 세일의 기도 동안 여러분들이 많은 기도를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의 지평이 더 넓어지기를 바라고, 우리의 기도가 더 많은 사람들을 향한 것이기를 바라고, 우리의 기도가 점점 나 중심을 벗어나기를 바라고, 그리고 우리의 이웃에 대한 그런 형편과 처지가 더 넓어지는 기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이미 여러분들은 admission을 받으셨으니까, 이미 우리에게는 놀라운 기쁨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요. 뭐 구정 때 어디 놀러 갈 생각 말고 교회 오세요. <laughs> 오늘 함께 기도할 것은 정말 주님께서 단 한 번의 그런 일을 이루어 주셨는데, 그 신앙의 첫 자리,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좋은 믿음이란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신앙이란 기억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서 출발했는지, 내가 어떻게 여기에 와 있는지, 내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묵상하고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우리 교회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한데 다음 세대를 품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에 합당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주님 앞에 바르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가 그 기쁨을 회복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날마다 일어서는 세대 되어 진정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는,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주시옵소서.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이 찬양 한 번 더 하십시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이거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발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 나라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그곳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비록 땅에 살지만은 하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땅에 잠시 오셨지만은 하늘 성소로 단번에 들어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우리 신앙의 첫 자리를 기억하며 우리가 종노릇했던 것을 기억하며 노예처럼 살았던 것을 기억하며 그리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 감격하고 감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감사가 떠나지 않게 하시고 이 감사가 물 흐르듯 흘러서 메마른 땅을 적시는 생명의 능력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신비한 사랑과 그 사랑의 날마다 눈물 짓는, 그래서 우리를 사랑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교제케 하심이 오늘 아침 정말 영단번의 제사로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허락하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가슴에 품고 저 높은 것을 향하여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베이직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생애 위에, 머리 위에, 일생 위에, 그리고 놀랍게도 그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